컬러면 컬러, 제형이면 제형, 뭐 패키지면 패키지 빠뜨릴 게 없으니까 말 그대로 무결점 피부다. 그 선생님도 이거 너무 좋다고 칭찬에 칭찬을 부원장님의 애정템이거든요. 수지님이 조현아의 목요일 밤인가? 거기에 바르고 나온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I know I'm hard to understand, but I hope you make the effort anyway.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저의 샵 시리즈 혹은 샵 추천템, 샵 공통템, 샵에 관련된 컨텐츠를 챙겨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다들 아실 텐데 청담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샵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데이지크! 샵에서 아티스트 분들이 쓰는 제품들의 공통점을 찾아봤더니 뭐 튀는 컬러감, 별다른 사용감 이런 것보다는 과하지 않은 은은한 컬러, 그리고 활용성 높은 제품들 위주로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모든 걸 갖춘 게 데이지크다 보니까 정말 어떤 샵을 가도 이 메인 존에는 항상 데이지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데이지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섀도우 팔레트뿐만 아니라 컨실러 팔레트, 쉐딩, 블러셔, 립, 마스카라까지 출시만 했다 하면 샵 필수템으로 등극해버리는 그런 브랜드다 보니까 오늘은 각 잡고 데이지크 원브랜드 메이크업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그러면 베이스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제가 너무너무 애용하고 있는 데이지크 컨실러 팔레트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그만큼 자주 등장하기도 하고 제가 예전에도 각 잡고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거든요. 이거 샵에서 진짜 많이 사랑받을 것 같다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왜 예전에 한때 막 컬러 correcting, contouring 막 이런 제품들 진짜 우르르 쏟아져 나왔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뭔가 찾아보기가 힘들어졌었는데 약간 데이지크로 하여금 다시 약간 이런 붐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샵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으면서 완판 행진을 이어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도 그럴 것이 컬러가 딱 더 할 것도 없고 더 뺄 것도 없고 딱 완벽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딱 필요한 컬러로 9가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자꾸 자꾸 손이 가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뭐 커버부터 컬러 correcting, 뭐 highlighting, contouring까지 이거 하나로 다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컬러면 컬러, 제형이면 제형, 뭐 패키지면 패키지, 뭐 빠뜨릴 게 없으니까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국소 부위 잡티 커버 위주에 쓰이는 컨실러 컬러는 쫀쫀한 고밀도 고밀착 텍스처, 넓은 부위 커버에 주로 쓰이는 컬러 correcting, contouring 컬러는 부드럽게 녹아드는 얇은 제형으로 필요 부위에 따라 제형이 살짝 다르다는 것도 키포인트예요. 일단은 이 컬러 그리고 이 컬러 믹스해서 이렇게 다크서클 먼저 커버를 좀 해주겠습니다. 여기 뚜껑에다가 양을 좀 덜어내고 이렇게 커버를 해줄게요. 제가 눈가 음영이 좀 짙은 편이어가지고 여기를 꼭 이렇게 커버를 해주는 게 더 깔끔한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좀 눈가 음영이 짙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아예 그냥 눈가 음영을 커버하고 내가 원하는 눈매 창조를 하는 게 훨씬 더 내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보통 이런 포트 타입 컨실러나 컬러 corrector 제품들은 좀 thick하게 얹어지기 마련인데 얘는 이렇게 양 조절하기에도 좋고 애초에 좀 그렇게 막 두껍게 올라가는 그런 재질이 아니에요. 저는 맨날 이렇게 뚜껑에다가 <laughs> 양 조절을 하다 보니까 얘가 많이 좀 지지가 됐는데 이런 거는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면 또 깨끗해집니다. 요즘에 이제 날이 더워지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좀 얇게 하는 편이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얇게 얇게 하게 될 텐데 이럴 때 이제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으로 이거를 한 큐에 내 피부의 결점을 다 커버를 해버리겠다 하면은 두꺼워질 수밖에 없고 밀착력은 떨어지고 무너지면 처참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베이스나 쿠션을 얇게 바르고 이런 컬러 corrector나 컨실러로 정말 내가 가리고 싶은 부분만 꼭 커버를 해주는 게 좋거든요. 소량씩 차곡차곡 얹어주는 게 포인트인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저도 요즘에 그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주고 있는데 훨씬 얼굴이 갑갑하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베이스 가볍게 할 때도 제 얼굴에 붉은기가 있고 하다 보니까 이 팔레트를 꼭꼭 쓰거든요. 그래서 저의 베이스 필수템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9구 팔레트인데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사이즈가 진짜 핸디해요. 그래서 뭐 여행 갈 때든 외출할 때든 그냥 가방 안에 쏙 넣으면 되니까 챙겨 다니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핸디한 사이즈의 컬러 corrector, 컨실러, highlighting, contouring 할 수 있는 컬러가 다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컬러가 다채롭다 보니까 그냥 내 피부톤에 맞게 이렇게 저렇게 입맛에 맞게 휘뚜루마뚜루 믹스해서 쓸 수 있다는 것도 저는 이 팔레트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다양한 피부톤, 다양한 피부 고민을 가진 많은 분들이 다니는 샵에서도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눈두덩이, 눈가 커버를 해줬고 이 민트색 그리고 이 컬러 섞어서 덜어준 다음에 얼굴에 붉은기를 커버를 해줄게요. 생리할 때 되면은 붉은기 더 올라오고 열감 더 올라오는 거 아시죠? 얼굴에 열감이 잘 안 오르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겠지만 열부자들은 공감을 할 거예요. 생리할 때가 되면 이게 더, 더 심해져요. 특히나 특히나 이제 생리 전에는 이 단계가 정말 꼭꼭꼭꼭 필수입니다. 이렇게 코 주변은 잘 끼이는 부분이라서 브러쉬에 남은 잔량으로만 이렇게 터치를 해주고요. 붉은기가 올라올 때는 저는 여기 턱끝 다 같이 올라오거든요. 저는 붉은기 없는 사람들이 제일 부러워요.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쿠션을 바르고 제가 요런데 지금 불청객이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쿠션을 바르고 그 다음에 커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쿠션은 바로 데이지크 에어 블러핏 쿠션 21N 누디 베이지예요. 제가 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방송 중에 이제 시연을 하느라고 피부 메이크업을 지웠었어요. 그리고 라이브가 끝나고 그냥 이거 쿠션이 있으니까 이걸로 대충 두드려 발랐는데 저 담당자님께서 뽐니님 지금 피부 되게 좋아 보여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요? 이러고 가지고 왔습니다. 컬러가 4개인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저는 21N 컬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냥 옐로우 베이스입니다. 지금부터 여름까지 쓰기 좋은 세미매트 제형의 쿠션이거든요. 이렇게 찍어내고 꼭 여기 팔레트 뒷부분, 뚜껑 뒷부분에 양 조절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냥 냅다 두드려 바르면은 베이스 메이크업이 내 생각과는 다르게 두꺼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쿠션도 진짜 좋은데 사람들이 데이지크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쿠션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사용한 컨실러 팔레트랑도 궁합이 아주 괜찮습니다. 컨실러 팔레트로 이렇게 내 고민인 부분들을 커버를 해놓고 쿠션을 얹어주면 어쨌든 1차적으로 커버가 된 다음에 이 베이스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베이스를 얇게 할 수 있어요. 쿠션이나 파데 먼저 바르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은 양을 사용하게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욕심이 나니까 이거 다 커버해버리고 싶으니까. 근데 이렇게 컬러 corrector나 컨실러로 1차적으로 좀 커버를 해놓고 요거를 하게 되면 가릴 게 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바르는 베이스의 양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컨실러 팔레트랑 쿠션을 함께 사용하고 난 피부인데요. 진짜 붉은기랑 그런 거 싹 커버됐죠. 근데 요런데 불청객이 눈에 띄진 않지만 찾아오는 곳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렇게 그냥 스팟 커버를 할 때 그냥 냅다 컨실러를 바르면 베이스에 미끄러지면서 베이스가 벗겨질 수 있어요. 이미 발라놓은 베이스가. 그리고 커버는 커버대로 안 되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요럴 때 파우더를 아주 소량, 내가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파우더를 소량 얹어줍니다. 해주는 김에 그냥 눈가랑 눈썹 쪽에도 해줄게요. 이렇게 파우더를 하고 그 위에다가 커버를 해주잖아요. 저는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컬러, 이 컬러 믹스해서 해주면 이 파우더가 뽀송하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미끄러질 일 없이 벗겨질 일 없이 딱 콕 커버가 가능합니다.
스팟 커버까지 완벽하게 해준 피부예요. 정말 말 그대로 무결점 피부다. 이렇게 해줬고 오늘은 큰 틀 먼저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쉐딩을 들어갈 건데 가루 타입, 파우더 타입 쉐딩을 사용하기 전에 컨실러 팔레트에 있는 이 컬러를 사용해서 1차 작업을 해줄 거예요. 나는 유독 쉐딩이 잘 날아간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크림 타입으로 1차로 한번 깔아주시면 확실히 쉐딩의 지속력이 엄청 엄청 올라갑니다. 이 크림 타입이 이후에 올라갈 파우더 타입의 그 쉐딩을 쫙 잡아주면서 밀착력이 높아지면서 지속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그냥 보면은 그렇게 큰 차이가 있나 싶을 텐데 그냥 파우더 타입 쉐딩 할 때보다 이렇게 해주고 하면은 이 존재감도 상당히 올라가고 지속력도 차원이 달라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쉐딩 해줄게요. 쉐딩은 제가 항상 쓰는 데이지크 V컷 블렌딩 쉐딩 쿨 블렌딩입니다. 이거는 제가 출시 이후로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구매한 이후로 진짜 항상 거의 얘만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모든 영상에 등장을 한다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제품입니다. 이게 저만 좋다고 느낀 게 아니라 제가 단발머리하고 프로필 사진 찍을 때 메이크업을 받으러 샵에 갔는데 그때 당시에 그 선생님도 이거 너무 좋다고 칭찬을 칭찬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컬러도 warm blending, cool blending 이렇게 웜 쿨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명도에 따라서 컬러가 또 하나 안에 세 가지로 세분화돼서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피부 톤에 맞게끔 골라서 쓸 수도 있고 섞어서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제품들이 좀 섞어서 썼을 때 텁텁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믹스를 해도, 세 컬러 다 믹스를 해도 텁텁해지지 않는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근데 발색이 답답하게 되냐? 그렇지도 않아요. 사실 쉐딩은 어느 정도는 좀 한 티가 나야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얘가 딱 발색이 답답하게 되지도 않고 그렇다고 얼룩덜룩해지지도 않고 진짜 너무너무 잘 뽑았어요. 진짜 내 이목구비를 잘 발굴을 해내줍니다. 저는 이제 웜 톤이지만 쉐딩만큼은 쿨 컬러를 좋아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회기 도는 그런 거 말고 회색 그 자체인 거 말고 진짜 그냥 딱 찐 그림자 컬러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가 딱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일단 얼굴 외곽 쉐딩할 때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믹스를 해가지고 한번 털어주고 아까 제가 1차적으로 컨실러로 contouring 해놓은 부분 있죠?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줍니다. 그리고 얼굴 윤곽 쉐딩 해줄 때 중요한 점은 여기 얼굴 선 있죠? 여기에 첫 터치가 들어가면서 이 턱선을 강조를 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점은 여기 밑부분 있죠? 이 이중턱 부분, 턱 밑부분 여기도 잘 터치를 해줘야 돼요. 이제 왜 여기 밝고 여기 어둡고 또 여기 밝아버리면 내 이중턱 강조하는 꼴밖에 안 되거든요. 여기 첫 터치해서 여기 날렵하게 강조해주고 여기 밑에 여기까지 색칠을 해줘야 돼요. 여기 이제 귀 앞쪽, 이 구렛나루 쪽 있죠? 이쪽을 잘 터치를 해줘야지 얼굴이 작아 보입니다. 얼굴 폭이 좀 넓어서 나는 사진만 찍으면 얼굴이 너무 넉대대해 보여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쪽 잘 터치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헤어라인은 크게 막 터치를 하는 편이 아니어서 가볍게 한 번만 쓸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노즈 쉐딩 해줄 겁니다. 저는 노즈 쉐딩 할 때 가장 중요한 점, 저 개인적인 의견인데 여기 콧대보다 코끝으로 갈수록 진해져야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이렇게 누가 봐도 쉐딩한 것처럼 그렇게 진해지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가장 진한 컬러로 코끝 먼저 터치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콧대가 너무 진해버리면 인상이 강해 보여요. 조금 더 부드럽고 좀 선해 보이는 인상을 좋아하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그래서 콧대보다는 코 끝에 힘을 주는 게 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콧대보다는 코끝이 컴플렉스라서 그렇게 해주는 편이에요. 저처럼 코끝이 좀 둥글고 길이가 길다 하는 분들은 코끝에 먼저 터치를 해서 가장 진하게 좀 쉐딩이 들어가면서 이 코끝을 쳐준다 라는 느낌으로 해주시고요. 코끝 조각을 해줄 때는 내 코끝이 이렇게 동그랗고 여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보다 조금 더 좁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일단은 제가 아까 컨실러로 잡아놓은 부분 위주로 다 한 번씩 좀 터치를 해주고, 그리고 이런 작은 브러쉬 있죠? 작은 브러쉬로 다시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해줍니다. 아주 조각을 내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해줄 때 아예 입술 산 인중 이쪽까지 해줘요. 얼굴이 길 때 인중에는 넣지 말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많은데 저는 인중이 좀 넓은 편이에요. 인중이 희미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인중에 좀 그림자를 넣어줬을 때 얼굴이 조금 더 또렷해 보이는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인중에도 해주는 편입니다. 쉐딩을 하면 오히려 이상하다 하는 분들은 쉐딩을 하는 방법도 방법이지만 내 얼굴을 조금 더 자세히 관찰을 해서 어디를 커버해야 하는지 그거를 잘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저는 여기 이 미간 사이 여기를 눌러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콧대를 낮추고 여기 콧등부터 코끝이 이렇게 올라가 보일 수 있게. 근데 콧대가 낮아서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과정은 패스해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아이 메이크업, 색조 메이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콧대까지 너무 이렇게 딱 해버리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낮춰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상대적으로 이 코끝이 조금 더 올라와 보여요. 그리고 이 입술 밑부분 요렇게 여기까지 조각을 해주면 얼굴이 한층 더 또렷해 보이죠? 오, 달라 달라. 해주는 김에 애교살까지. 애교살은 이렇게 중간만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중간 부분만 해주고, 나는 좀 확실한 존재감을 원해 하실 때는 이 앞 그리고 이 뒤까지 잘 연결해주는 게 중요해요. 이 애교살로 인해서 중안부가 좀 짧아 보이고 눈이 조금 더 커 보이는, 위아래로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애교살 메이크업을 꼭 하는 편이에요. 우리 이렇게 얼굴 조각을 해줬으니까 이런 데 꺼진 부분 밝혀주면 확실히 얼굴이 더 입체적으로 살아나겠죠? 그래서 다시 컨실러 팔레트를 꺼내서 요 컬러, 요 컬러 믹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팔자나 요런 데 꺼진 데 있죠? 요런 데를 채워줍니다. 좀 차올라 보이면 예쁜 부분들 대신 너무 많이 바르지 않고 소량만 얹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콧대는 눌러놨기 때문에 콧대는 터치를 하지 않고 이렇게 코끝 위주로 해줍니다. 그리고 턱끝 해준 다음에 이 쿠션 퍼프에 내용물이 아직 살짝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이 양으로 블렌딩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와우! 이렇게 얼굴 틀만 잘 잡아줘도 이목구비가 쫙 이렇게 앞으로 쫙 뽑아져 나오죠. 지금 보기에 약간 인위적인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색조 얹어지고 마지막에 보면은 오히려 쉐딩을 더 해야 할 수도 있어요. 데이지크의 팔레트가 굉장히 여러 개 있잖아요. 오늘은 일단 가장 유명한 밀크라떼랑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잘 쓰는 원블렌딩 요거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밀크라떼에서 요 컬러, 요 컬러 믹스를 해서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진짜 이 밀크라떼는 없는 샵이 없어요. 컬러가 이렇게 베이스로 한 톤 깔아주기 좋은 컬러들이 많다 보니까 정말 무조건 메인 존에 한 자리 차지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언더에 이 컬러 발라주도록 할게요. 밝은 컬러의 베이스 섀도우로 이렇게 한 톤 깔아주면 조금 더 애교살 도톰해 보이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샵에서는 진짜 conceptual한 뭐 할로윈이나 그런 메이크업이 아닌 이상은 사실 눈에 컬러감이 그렇게 막 도드라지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컬러감은 블러셔랑 립에 주지 눈에 그렇게 많이 주지 않거든요. 눈은 거의 이제 눈매를 조각해주고 눈매 모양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지 눈에다가 색을 많이 넣지 않는다는 거 참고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원블렌딩에서 이 컬러, 이 컬러 믹스를 해서 한 번 더 음영을 줄게요. 섀도우 단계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눈매 길이도 연장해주고 해줘야지 아이라인만 딱 너무 동떨어져 보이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 컬러, 이 컬러 믹스해서 언더 모양을 잡아줍니다. 일단 삼각존은 이 정도로 잡아주고 이따가 봐서 뭐 더 진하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섀도우도 한 번에 다 완성을 하려고 하지 말고 좀 여러 단계에 걸쳐서 봐가면서 해주는 게 훨씬 더 실패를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아이라인 가이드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아이라인 그리는 게 아직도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섀도우 타입으로 먼저 좀 그려주시면 실패를 줄일 수가 있거든요. 실패 확률을. 나는 아이라인만 그리면 눈이 너무 답답해 보이고 안 어울려 하시는 분들, 특유의 그 아이라인 또렷한 느낌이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섀도우로 그려주면 훨씬 나을 거예요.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데이지크 슬림 젤 아이라이너 3호 브라운 컬러로 이제 눈 앞머리부터 점막은 그냥 가볍게 한번 쓸어주고 이렇게 꼬리 가볍게 가이드 그린 대로 빼줄게요. 와, 아이라이너도 진짜 좋거든요. 발림감도 좋고 컬러, 브라운 컬러를 너무너무 잘 뽑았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좋은데. 점막만 채우면 답답해 보이고 너무 번져 하시는 분들은 굳이 점막까지 안 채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요때 앞트임까지 해줄게요. 이렇게 살살살살 손에 힘을 풀면서 터치를 해주면 진짜 물 탄 것처럼 발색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이 컬러로 섀도우로 다시 한번 좀 덮어주면 튀어나온 게 지워지지 않고 오래갑니다. 브러쉬에 남은 잔량으로 언더 다시 한번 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 컬러 믹스해서 애교살 다시 한번 터치를 좀 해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 이건 밀크라떼고 밀크라떼에서 이 컬러로 눈 앞머리 콕콕 찍어줍니다. 이 펄이 애교살 전체에 들어갔을 때 안 어울리는 분들은 이렇게 눈 앞머리에만 포인트 주셔도 아주 예뻐요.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속눈썹까지 붙이고 왔는데요. 이렇게 속눈썹을 통짜로 붙이고 나면은 이 점막이나 이런 게 되게 눈에 띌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데이지크 리퀴드 펜 아이라이너 데일리 브라운 이 컬러로 점막부터 눈 앞까지 좀 눈에 띄고 비어 보이는 부분을 펜슬보다는 펜이 낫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터치를 해주면서 연결감을 주는 게 좋습니다. 네, 꼬리도 다시 한번 터치해서 선명함을 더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 밀크라떼에서 이 컬러, 이 컬러 섞어서 뒷부분에 다시 한번 좀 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괄호로 닫아준다 라는 느낌으로 여기까지 다 내 눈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대신 너무 짙은 컬러보다는 이렇게 약간 밀키한 컬러가 좋습니다. 너무 농도가 짙은 컬러는 음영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기에는 적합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밀크라떼가 딱 자연스럽게 음영 주기에 너무 좋아요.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를 눈두덩이 아주 살짝 톡톡 발라줄게요. 마스카라는 제가 데이지크 거 진짜 좋아하는 거 저를 오래 봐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마스카라 순위권 안에 항상 있는 제품이거든요. 컬러가 블랙, 브라운 이렇게 있는데 저는 오늘 이 초코 브라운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속눈썹이 존재감이 강렬하잖아요. 근데 이럴 때 블랙 마스카라를 사용하면 조금 더 또렷해질 수가 있고 브라운 마스카라를 사용하면 또렷하지만 부드러운 느낌까지 줄 수가 있어요. 이 데이지크 마스카라가 되게 깔끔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인조 속눈썹 붙였을 때도 사용하기가 되게 좋고 그냥 인조 래쉬 사용하지 않아도 마스카라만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떡져 보이는 느낌 없이 깔끔하지만 내 속눈썹의 존재감은 진짜 잘 살려줍니다. 그래서 데이지크 마스카라도 샵에서 진짜 많이들 쓰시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너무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오, 언더에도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거 원블렌딩에서 제가 이 컬러를 눈썹 채울 때 진짜 많이 쓰거든요. 브러쉬에 묻혀서 전체적으로 한번 채워줍니다. 이렇게 채워주니까 확실히 다르죠? 그냥 냅다 아이브로우로 그려버리는 거랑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섀도우로 채워주고 이제 눈썹 그려줄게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고 아까 사용했던 데이지크 마스카라, 이게 브라운 컬러잖아요. 초코 브라운 컬러니까 이걸로 눈썹 앞머리를 살짝 터치를 해줄게요. 이 마스카라로 브로우 카라를 해줄 경우에는 조금 더 지속력이 좋거든요. 일반적인 브로우 카라들보다. 이렇게 눈썹 결 살릴 때 아주 좋습니다. 제가 이게 막 떡지거나 너무 부담스러운 그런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에 쓰기에도 좋습니다. 얼굴에 전반적으로 파우더를 살짝 처리를 해주고 블러셔를 해볼 건데요. 데이지크 요새 블러셔도 팔레트로 되게 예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요거 진짜 너무 추천드립니다. 파스텔 블러셔 러브 피치인데 제가 가장 최근에 올린 샵 영상 중에 차홍 영상 있었잖아요. 근데 차홍 이유 부원장님의 애정템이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요거를 사용해볼 거예요. 약간 흰기 도는 뽀용뽀용한 그런 피치 컬러라서 그냥 라이트 톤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굳이 라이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베이스 컬러로 쓰기 되게 좋을 만한 컬러입니다. 컬러가 정말 너무 예뻐요. 얼굴에 얹었을 때 너무 흰기만 돌지도 않거든요. 약간의 채도가 차곡차곡 쌓일수록 올라갑니다. 너무 예쁩니다. 진짜 진짜 더워 보이지 않고 이렇게 해주고 같은 라인에 코랄 헤이즈 컬러도 있어요. 이 컬러도 조금 더 발라볼게요.
얘네끼리도 그냥 되게 잘 섞여들어요. 너무 예뻐. 뽀용뽀용 그 잡채. 그리고 이제 립을 발라볼 거거든요. 요거 데이지크 크림드 로즈 틴트 클래시. 요게 최근에 인스타에서 보니까 수지님이 그 조현아의 목요일 밤인가 거기에 바르고 나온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 컬러를 베이스로 아주 얇게 한 겹 깔아줄 거거든요. 어플리케이터제로 발라주기보다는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이렇게 브러쉬로 얇게 한 겹 약간 스미듯이 발라줄게요. 오늘은 이것만 바를 건 아니어서 한 겹 깔아줬고, 아, 오늘 진짜 제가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었어요. 바로 요번에 출시돼서 난리난 이 프루티 립 잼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출시되기 전에 데이지크 미팅을 갔다가 본사에서 요거를 출시 전에 봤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빨리 말하고 싶다, 빨리 말하고 싶다 했는데 드디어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사실 오늘 메인 광고템이 얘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얘를 너무너무 우리 뽐동스들이 궁금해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구매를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스케줄상 제가 구매를 해서 기다렸다가 촬영을 하면 영상에서 이거를 소개를 못 해드릴 것 같아서 브랜드 측에 너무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요청을 해서 받아낸 제품입니다. 컬러가 10가지나 있어요. 근데 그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컬러는 9호, 10호인데 오늘 10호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10가지라고 했잖아요. Warm, cool, mute 되게 다양하게 출시가 됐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광택감이 있는 제품들은 좀 끈적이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너무 끈적이거나 또 막 번들거리는 그런 오일광 느낌이 아니에요. 약간 탕후루광 느낌? 이 10호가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예쁜데 이렇게 깔아주고 바르니까 또 느낌이 색다르네요. 이게 단독으로 바르면 되게 뮤트한 느낌이 나면서 약간 쌩얼 치트키 느낌이거든요. 밑에 다른 컬러를 이렇게 바르고 발라도 그 베이스 컬러를 해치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얇게 한 콧 바르면 진짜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연출이 가능하고 두 번, 세 번 레이어링해서 바르면 또 그 바를 때마다 느낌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서 그냥 바르시면 됩니다. 양이나 바르는 횟수 이런 거는 내 취향에 따라서. 자, 이렇게 해주고 아까 사용했던 이 블러셔 있죠? 이걸로 립 라인을 부드럽게 펴줍니다. 그리고 사용했던 쉐딩으로 다시 한번 입술을 또렷하게 살려줄게요. 진짜 쉐딩 유몽인 분들, 나는 아직도 괜찮은 쉐딩 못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데이지크 쉐딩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왜 연예인분들은 쉐딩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조명을 많이 받는 직업이다 보니까 메이크업 단계에서 쉐딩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샵에서는 쉐딩도 한 번에 끝! 이게 아니라 진짜 뭐 베이스 단계에 한 번, 마무리 단계에 한 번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만큼 쉐딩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샵에서 쓰는 쉐딩이다? 말 다 했죠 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메이크업 밸런스에 맞게 쉐딩도 맞춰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데이지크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데이지크 제품들은 데이지크 자사몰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 특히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프로 컨실러 팔레트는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귀여운 핑거 퍼프와 함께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제품들 중 아, 이거 뽐뿌 오는데? 하는 제품이 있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여러분들의 데이지크 꿀템이 있다면 그것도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